사이드 플랭크. 옆으로 누운 후 한쪽 팔로 몸을 지지하고 구십 도가 되게 합니다. 턱을 살짝 뒤로 당겨 척추의 정렬을 일직선으로 만들고 반대편 손은 바닥에 둡니다. 바닥 쪽 다리는 일자로 펴주고 반대편 다리를 앞으로 꼬아 발바닥으로 바닥을 꾹 눌러서 잘 지탱해 줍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살짝 내쉬면서 배 안쪽에 힘을 주고 엉덩이를 들어줍니다. 이십 초 유지합니다. 삼 세트 반복하고 반대쪽도 시행합니다. 올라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내려가고 올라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내려가고 올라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내려가고. 고생하셨습니다.